이제 이 안쪽에 곱슬 이런 부분들이 조금 스트레스신 거고, 전번에 방문 자체가 사실 이 스타일을 하려고 했던 거고, 근데 제가 전전번에 다른 미용실에서 하고 싶지만 못했던 거를 해드렸던 부분이고, 구렛나루 같은 거를 조금 더 이 없는 거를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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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네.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오기 전에 항상 이 옆을 짧게 미셨잖아요.
그쵸. 네.
근데 제가 지금 두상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도 제가 이제 가위로 자르면서 조금 더 최대한 구렛나루를 가짜지만 있어 보일 수 있게 자연스럽게 딱 이렇게 했다가 머리 한번 헝클어주고, 머리 망가져도 한번 털고 여기 한번 제껴주면은 머리 되니까 땀을 어느 정도 흘려도 어, 커트 다운펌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평생 이 정도는.
그럼 저야 좋죠.
지금 우리가 한 두 달 기른 거잖아요. 구렛나루도 지금까지 하신 것 중에 제일 긴 구렛나루일 거고,
그죠.
원래는 매직이나 아이롱펌을 한 두세 달에 한 번은 하신 거죠.
네, 보통 세 달에 한 번씩은 계속했던 것 같아요. 다 시원찮아가지고.
지금 이제 저한테 하신 게 이제 세 달 차니까 세 달 동안에 커트랑 다운펌만으로 이게 음, 편하고 음.
그쵸, 네. 그렇죠. 오히려 더 편하게 유지했죠. 네.
이제 그런 댓글들이 달리거든. 이게 굳이 다른 미용사를 깎아내리고 욕을 하냐, 그런 분들이니까 영상을 찍고 올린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지금 다 찍고 올리는 것도 아니고 촬영 장소는 여기 하나인데 한 세네 자리 혼자 다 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 다 찍는 것도 아니고 무난하게 적당히 하신 분들은 별말 안 하고 넘어가는데,
네. 앞머리 길이요. 눈을 찌른 듯한 느낌은 있었는데 뭐 나쁘진 않았어요.
눈을 찌르는 듯한 나쁘진 한 이 주치 정도만 날려볼까요?
괜찮았어요. 네.
앞머리 길이는 아까 말한 대로 한 이 주치 정도 정리를 했고, 무게감은 한 달치를 정리했어요.
네.
조금 더 가벼움을, 그래서 좀 더 편함을 조금 더 위주로 이제 내릴 거니까.
네.
아, 근데 그것도 있었죠. 옆이 안 타는 거. 다운펌, 어, 어, 어.
아, 그게 그, 그게 제 그것도 그렇고 지글지글 해줘야 되는데 뭐 그런 게 없더라고요.
어.
네.
앞으로 이제 더 없어요. 전번에는 그게 남아 있었고, 사실 안 타는 거, 그리고 잘 눌리고 오래 가는 거.
다, 네. 이거 좀 땜빵같이 안 생기는 거 뭐 그런 것도 있었죠.
음, 음. 그게 이제 딴 데서 하면은 직각으로 내려 꽂으니까
음, 저는 그냥 자르기만 했는데 그냥 파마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많이.
파마했냐고. 음. 머리가 자라는 방향대로 누르니까 갈라지질 않고 꺾이는 자국 없어서 잘 눌리고 또 그만큼 오래 가요. 평소에는 아마 자랐을 때 이렇게 좀 삐죽 꺾인 느낌이 있었을 거거든요. 갈라진 자국이 왜 심했냐면 얇기도 얇지만 남들보다 머리 나는 방향이 경사가 되게 밑으로 갈수록 급하게 이렇게 뒤로 가버려.
네.
평균적으로 좀 완만하게 이렇게 가는데 고객님은 아래쪽에 가면은 얘가 안쪽으로 훅 꺾여.
네. 네.
이걸 그냥 일자로 그래서 내려버리면은 꺾이는 게 더 심해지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았을 거예요.
네.
여기 밑으로 딱 이 튀어나온 부분, 그 기점으로 굉장히 심했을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어.
네.
이 부분은 일자로 내려 꽂으면은 꺾이는 자국이 엄청 세지는 거예요.
음.
청담동에도 이렇게 안 하는 곳이 많아요. 아까 말한 그냥 꺾는 곳도 많고.
네.
그래서 이제 여긴 죽이대 여기 부분은 진짜 그냥 약도 다른 사람보다 순하게 해가지고 힘도 조절해서 거의 안 누르고 숨만 조절하듯이 확실히 저번보다 빽빽하고 안정감 있죠.
음. 네. 네. 그러네요. 시꺼멓네요.
아, 이제는 길이가 꽤 그거에 들어왔어.
네.
그 구렛나루도 꽤 정갈하게, 그러니까 방향성을 맞춰줬기 때문에 이 각이 그러니까 툭 들어가는 게 아니고 좀 더 형태감이, 구렛나루를 선택할지 이 각을 선택할지에 따라서 커트 각이 좀 달라지는데, 이번에는 구렛나루를 위해서 요런 느낌으로 좀 커트를 했고, 여기를 지키려면 좀 요런 느낌으로 커트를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구렛나루가 짧아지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네네. 음. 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보고, 사실 구렛나루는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굳이 더 늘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시고 위에 이제 상단부에 여기 두상이 원체 없으니까 걔를 노릴지 구렛나루를 노릴지, 이 손가락 비벼주는 곳에 바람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고개 숙인 상태로 드라이기 머리만 좀 성급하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지금 바람이 느껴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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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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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바람이 제 손가락 비비는 곳.
네.
집에서 하시는 거 조금 더 뜨거운 놈으로 하면 요것보다 머리 컬이 조금 더 나아질 거니까, 그러니까 요런 느낌으로 뭐 시술을 하셔도 되고 털고 다니셔도 되고, 귀찮은 날은 터시고 삼 분 투자할 시간이 된다 싶으면 <laughs> 그 다음에 한번 여기 비벼주시고, 여기를 암만 제가 약하게 해도 원체 시옷자라 또 안 누르면 또 안 이쁘고, 그래서 형태를 잡아놨으니까 한번 비벼주시고 터시면은 얼굴이 작아집니다.
네. 음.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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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오히려 그때 저번에 걔네가 잘려나가니까 더 이쁘네요.
음.
이렇게 하면 해준 거고, 어, 이것도 좋은데?
네.
<laughs> 오히려 이게 왜 안정감이 있냐면 얘네 길이가 아직 짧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올리는 만큼 가까워지는 거야.
음.
얘네가 짧아도 핀머리를 원치 않는 이상은 평생 제가 커트 다운펌만 해드려도 <laughs> 머리가 다 되는 머리 진짜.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나를 만나서 되는 거죠. 사실 이제 모든 이런 이제 곱슬분들은 다들 그 말 하시듯 딴 미용실 다닐 때는 곱슬이 스트레스였는데 저한테 오기 전에 항상 윗볼륨은 처지고, 말했던 버섯 여긴 처지고 여기 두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만큼 튀어나오고 여긴 죽고 여긴 튀어나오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층을 어떻게 내주느냐.
음. 네. 음, 네. 버섯 뭐 버섯 뭐.
좋네요. 이걸 하면 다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옆길이면 안정감 생기면은 그냥 내리고 싶을 땐 내리고 올리고 싶을 땐 올리고, 근데 심지어 파마를 안 해도 돼.
네.
<laughs> 스프레이 뿌리실 거면 뿌리고 안 뿌려도 되고.
네.
이제 요즘 스프레이 잘 안 뿌리셨, 어, 안 뿌려도 유지되고, 오히려 안 뿌렸을 때 자연스럽게 딱 이렇게 했다가 머리 한번 헝클어주고, 머리 망가져도 한번 털고 여기 한번 제껴주면은 머리 되니까 땀을 어느 정도 흘려도 가일이 아마 근데 조금 더 컨트롤하고 더 쉽지 않을까.
네, 안 뿌려, 안 뿌려요. 네. 음, 네. 음, 네.
이쁘고. 가일은 좀 하셨습니까?
몇 번 하고 다녔어요.
근데 쉽지 않아요 오히려?
저번에. 예, 오래 쉽죠. 그냥 잡고, 예, 잡고.
어, 여기 한 번만 잡고 얘는 제끼면 되니까 양쪽을 다 내리는 거는 그 디테일을 잡아야 되거든.
네.
근데 가일도 저번보다 안정감이 생긴 게 이렇게 딱 올리면은 이 흐름이 이어지는 거야.
네. 예.
이 옆이 자란 만큼 이 결이 딱 잡히니까 여기 한 번만 딱 잡아서 머리 퍼트려주고 얘만 제껴주면 이쁜데요?
음, 네.
근데 매직은 이제 생각 안 해도 되겠다. 어, 요거 계속 해도 되겠는데요? 그냥 아까 어, 그냥 매직한 머리, 완전 펴진 머리를 원치만 않으면은 어, 커트 다운펌 하셔도 <laughs> 되겠습니다.
네.
평생 이 정도는.
그럼 저야 좋죠.
지금 아, 한번 섞어주긴 해. 뿌리에서부터 살짝 이렇게 갈고리 껴.
음,
어, 어, 어. 그 다음에 다 올리진 말고 고개 돌렸을 때 이만큼 없잖아.
네.
딱 요만큼만 올려주지.
어.
어. 하고 요만큼만. 여기까지 올리면 안 이뻐져. 여기 시옷이잖아. 여기까지 살아버리면 시옷이 강조되는 거야. 여기는 자연스러운 볼륨을 헝클어주고 여기만. 다시 한번 다 모아서 모아서 좌우 다 모아서 그 다음에 여기만.
음,
그다음 어, 그 다음에 애즈 하고 싶으면은 얘를 이렇게 내리고 가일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드라이기로 한번 하고 싶은 모양으로 열놓고 어, 드라이기 세주면은 오, 너무 편하겠다.
음, 네.
완성이 됐네. 저번에는 그래도 그런 전반 마음에 하셨는데 이번에는 더 편하겠다. 이분들은 정말 편하시겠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